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오늘 주신 일용할 양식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한 해의 마지막에 새로운 세상, 새로운 시대를 향한 사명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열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죽음을 이겨내신 예수 그리스도, 죽음의 형틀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은 죽음의 어둠을 이겨낼 십자가의 빛을 밝혀주셨습니다. 유대 종교에 갇혀있던 하나님의 백성과 그분의 나라를 온 백성, 온 누리로 열고 넓혀 만민이 함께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의 별들과 바다의 모래처럼 온 세상에 가득하리라는 아브라함의 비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인해 더욱 명료해졌습니다. 억압받던 히브리 민족에게 자유를 주시고 자유를 얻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살아가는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에는 그 어떤 기준도 제약도 없습니다. 유대인, 이방인도 없고 할례 비할례도 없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장벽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녀임을 고백하고 그분의 백성으로 살고자 한다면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고 성령의 은총을 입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은혜입니다. 값진 은혜입니다. 하늘을 떠나 이 땅에 내려오셔서 온 생명 다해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그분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에 걸맞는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신실하게, 진실되게, 성실함으로 우리가 서 있는 이곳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늘의 풍요를 세상에 널리 알리고 그분의 잔치자리에 참여하도록 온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선교 명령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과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며 감사하고 내어다보며 다시 한번 온 마음을 기울여 새 마음으로 시작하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선한 삶을 통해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실 것입니다. 아멘.
주님, 저에게 남겨주신 사명과 명령을 늘 마음에 지니고 주님께 속한 신실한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힘이 되어주시고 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